사랑이 한글 다 뗀 기념으로 바이블 사준 거예요. 사랑이가 고른 핑크색.
아니야.
<laughs> 이거 핑크색 고르는데 진짜 힘들었지? <laughs> 리나도 한글 다 떼면은 성경 사줄게요. 알았지요?
핑크?
핑크로 사줄게.
보리차 먹고 있어. 안녕. 나 보리차 먹고 있어. 안녕.
한글 테스트. 짠!
가볍다. 맛있다. 미크죠. 짜파게티 줘봐. 짜파게티 줘봐. 나한테 짜파게티
길쭉하다.
이거 하이 호이 셔셔.
하야. 춤추다.
이거도 하얗다도.
달다.
달다도.
노라다.
노랗다.
빨가다.
빨갛다. Good! 다 했어.
엄마 이거 봐봐. 많이 잡았지.
리나가 좋아하는 거야? 리나가 좋아하는 거 골라놓은 거야?
아하.
그러면은 리나는
짜파게티.
<laughs>
<laughs> 토끼가 빠르다.
어? <laughs> 누가 뭐 한글 읽은 줄 알겠네. 리나, 빠르다가 영어로 뭐지?
Fast.
맞아. 시끄럽다.
Noisy.
맞아요.
리나야, 나 noisy하게 할 수 있잖아. 해봐. 1, 2,
아, 그래, 맞아. 이게 noisy야. 자, 그러면 차갑다.
차갑다.
영어로 뭐예요?
Cold.
Cold. 흔들다.
Shaky.
오, 느리다.
Slow.
오, 들다.
Hold.
그렇죠. 달아.
Candy.
캔디가 달아요. 캔디가 어때요?
Sweet.
그치요? 하얗다.
White.
맛있다.
짜파게티.
<laughs>
<laughs> Yummy.
Yummy yummy. 맞아요. 정답.
오이는 오이.
오이?
길쭉하다.
길쭉하다. <laughs>
<laughs> 춤추다. 그럼 이거. 노라 개나리.
노란 개나리. 이거 사랑이가 좋아하는 거야?
두 개밖에 없어. 너무 조금해. 근데 진짜 많은데.
아이고, 진짜 사랑이 한글 다 읽을 줄 아네 이제. Good! 이제 TV 봐도 돼요. 오늘 통과.
뭐이?
참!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 있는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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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en is strong.